분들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 이번 주 토요일 날 에버랜드 갈 수도 있다. 뭐 가겠다고 약속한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안 가겠다고 하잖아요. 그럼 이번 주 토요일 어떻게 해요? 난리 나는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우리 아들 머릿속에는 이미 에버랜드 가서 신나게 노는 그림이 그려진 거거든요. 우리가 이제 육아가 어려운 건 내가 이거는 약속이야 라고 얘기하지 않은 부분에 대한 기대까지 감당해야 된다는 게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뭐와 싸우고 있다? 내 아들 머릿속에 있는 기대와 싸우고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. 이 기대를 알아차리는 눈이 아들을 잘 키우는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제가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있었던 일인데요. 그때 당시에 무슨 만화 영화가 있었냐면은 주라기 월드컵이라는 거 아세요? 공룡들이 나와서 막 축구 대회를 하는데 그 주인공이 돌발이었던 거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슛을 차면 돌발이 슉 막 공룡이 막 황금용이 이게 너무 재밌었어요, 저희 때는. 근데 정말 중요한 결승전이 열리는 날이었어요. 나 그거 무조건 봐야 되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오티티가 없었잖아요. 그 시간 아니면 못 보는데 엄마가 하필 그 순간 예정에도 없던 문제집을 들이밀면서 너 할 일 못했는데 무슨 티비를 봐! 를 시전하신 거예요. 너무 화가 났어요. 정말 그날은 세상이 떠나갈 것처럼 화가 났습니다. 당연히 엄마는 그 포인트를 잡지 못하죠. 주라기 월드컵 저, 저런 게 뭐가 중요하다고 아주 그냥 미쳐가지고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. 내 아들이 갖고 있는 욕구와 기대는 무엇인가? 나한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서 너무 쉽게 꺾었던 것 때문에 내 아들한테 이 사소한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많이 대가를 치르고 많이 관계가 안 좋아진 다음에 깨닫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아쉬워서 그래요. 내 아들한테 이 별거 아닌 게 생각보다 중요할 수 있었겠구나. 이거를 한 번만 눈을 떠주잖아요. 어제보다 훨씬 더 나은 관계가 펼쳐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